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본디에 이렇게 핑크 다이아 떠가지고 만 육천오백 원 들여서 사게 되었습니다. 나비 커플링 바로 만들어 버릴게요. 뭐야 이 가면 별로 별로긴 하네 가면이.
이겼다 이겼다.
이게 여자 가면이에요. 나비 커플링으로 링할 사람 어디 없나? 악성 한번 써볼까? 아 잠깐만, 악성이 아니라 음, 아니다. 악성 한번 써보자.
지금 시간에 쏘사나 보냐. 다운, 쏘사나 다운.
나 커플링에 이렇게 돈 쓰는 건 두 번째인 것 같아.
전진, 전진.
시간의 상점에서. 와, 나비 커플링. 나의 커플은 누가 될 것인지.
매박으로 갔을 것 같은데 아까.
나비 커플링 뽑았. 아, 여기, 여기서 썼으면 큰일 날 뻔. 나비 커플링 뽑았는데 크엔할 사람 한번 해보고 어떤 애한테 그거 오나 볼게요. 귓속말 오나 한번 볼게요. 체리야, 돈이나 갚아. 돈 안 갖고 떠들지 말라고 내가 말한 것 같은데. 원래 세 가, 세 개짜리였는데 비싸긴 하네. 그래도 만 육천오백 원 정도면 괜찮지. 공짜로 얻은 건데 거의. 새로 고침도 안 하고. 돈 보내 체리야. 다시 말해야 돼? 돈 보내. 돈 안 보내면 네 손해야. 하나뿐인 친구를 돈 때문에 잃다니 정말 안타깝다. 자, 아무튼 와, 나비 커플링이나 뽑았는데 크엔하자는 애가 호풍 더블유씨밖에 없군요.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나비 가면이나 한번 해볼게. 피오랑은 이미, 이미 커플링을 했잖아 여러분. 그래서 아마 이 커플링의 주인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. 친구라고 생각 안 하면 셔틀. 그건 네 생각이고. 네 생각에 가두지 말랬잖아. 돈 갖고 돌아와. 돈 갖고 돌아오면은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 없지 않을까?
바로 앞에. 나이스. 이건 나이스, 나이스.
돈을 갚아. 이 커플링의 주인은 정해져 있습니다. 따다다다다, 따다. 돈을 보내라, 체리야. 만 원 보내.
쇼클. 폭 하나, 폭 하나.
따다다다다다다.
폭 하나 더. 용 원룸 둘.
나비 커플링 예쁘다.
아, 쭉 들어갔다 하나.
체리야 누구랑 바람핌? 그럼 이따 집 가는 길 만보 다시 걸어줄게.
내가 먼저 열게요.
야, 체리야,
쇼, 쇼, 쇼나, 쇼나. 아,
만보를 다시 걷던 말던 간에, 만보를 다시 걷던 말던 간에 넌 그걸 줘야 돼. 뭔 이만보를 시키려고 하래 제가.
정면이야, 정면 스나. 높이야,
체리야, 말했지. 니 그 만보 그거는 끝났다고 애초에.
높이다.
자꾸 조작이라고 하면서 헛소리를 하지 않나 진짜. 이미 끝났어. 아, 피오야, 나 나비링 뽑았어. 근데 너는 이미 링 있잖아. 욕심내, 욕심부리지 마셈.
나 그냥 일단, 일단은 먼저 가본다.
이만보를 시키려고 하면 곤란하지. 만 원, 만 원도 안 줘놓고.
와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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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아,
말했어. 너가 돈을 주는 게 지금 네가 감당할 시선을 조금이라도 줄이는, 버, 줄이는 거라고 말했다. 난 그때 분명 만보를 걸었고 넌 주지 않았고. 만보, 만보건을 먼저 해결한 다음에 다시 거, 걸으라고 미션을 주던가 해야지. 그것도 해결 안 하고 뭘, 뭐 어쩌라는 거지. 네가 우리 곁으로 돌아오고 싶다면 너는 돈을 갚는 수밖에 없을 거야. 아무튼 간에 확실한 건 그거야. 근데 돈 문제는 또 못 참거든. 돈 문제는 또 넘어갈 수가 없어. 아무리 우리 사이라고 해도 돈 문제는 못 넘어가.
와, 본진 와.
쌍탕 커플링 뽑았어? 어. 여기 봐봐. 피오야, 여기 봐봐라. 나 커플링, 나비 커플링 뽑은 거 보이지? 히히. 얼마나 예쁠까요? 아, 체리 진짜 돈 안 주고 떠드는 거 킹받네. 바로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아무튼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